FH의 넓이가 18루트 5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의 길이를 모르니까 A라고 놓는 겁니다. 여기의 길이, 한 변의 길이가 A다 놓고, 그럼 여기도 A니까 자, 1대 1대 루트 2, 루트 2 A입니다. 그럼 여기 삼각형에서 다시 이 삼각형에서 보시면은 이거를 제곱하면은 A의 제곱, 이거를 제곱하면 2A의 제곱을 루트 씌우면 돼요. 3, 루트 3A가 돼야 되겠죠. 다시 여기가 A가 되니까 여긴 루트 4A가 되겠죠. 이걸 제곱하고 이걸 제곱해서 루트 씌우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도 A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이거를 제곱하고 이걸 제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루트 5A의 제곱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A가 나갈 수 있는 거죠. 제곱이니까. 여기가 A야. 그럼 여기는 루트 이거의 제곱 플러스 이거의 제곱이니까 6A의 제곱이라고 쓸 건데 사실은 루트 6A가 되는 거죠. 루트 6A. 자, 그러면 어떤 넓이입니까? 요 넓이입니다. 요 넓이. AFG. 요 넓이가 어떻게 구해야 돼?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루트 6 A를 곱했더니 18 루트 5가 나왔다. 그래서 AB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한 것은 여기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A 값을 구하라. 그러면은 2분의 루트 6 A의 제곱이 18 루트 5다. 그러면 A의 제곱은 A의 제곱이네요. 오라? 그치. 야, 이거를 하면 안 되지. <laughs> 그쵸? 요거 해야죠. 요거. 이게 이 높이죠. 자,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래? 루트 5 A가 돼야 되죠. 아, 미안. 뭔가 안 맞아. 자, 그러면 루트 5 루트 5 없앨 수 있죠. 그러면 A의 제곱이 2분의 1 A 제곱이 18이 된다. A의 제곱이 2를 양변 곱하면 36이 된다. A는 6이 돼야 되네.